안녕하세요. 엘림다육 오늘 오후 영상 올려드립니다. 이십일 번 아이 수정마리아금 대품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금이랑 수형이랑 아주 완벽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얼굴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위에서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작은 아이들만 키우시다 보면 별 재미가 없어요. 이렇게 큰 아이 키우시면 볼거리도 있고, 이런 아이들은 커팅하면 자구도 크게 나와요. 그리고 이렇게 완벽한 아이이기 때문에 무지나 올금은 안 나오고 금으로, 온전한 금으로 예쁘게 나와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수정 마리아금 이십일 번이고요. 잠시만요. 제가 자 좀 가져올게요. 자, 수정 마리아금 이십일 번 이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. 아주 예쁘죠? 제가 오랫동안 키워왔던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랑 하나 더 드릴게요. 마가렛 금입니다. 예쁘죠? 층수도 좋고 수형도 아주 바르고 예쁜 마가렛 금 따라갑니다. 사이즈는 마가렛 금이 팔 센티미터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이십일 번 세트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십이 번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수정마리아고요. 대품입니다. 보세요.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세요. 어, 이 아이는 밑에 자구도 아주 예쁘게 하나 나오고 있어요. 자, 돌려볼게요. 이렇게 이십이 번이고요. 이 아이도 수정마리아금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얘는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. 근데 층수가 높아요. 커팅하면 자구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금이 온전한 아이들 좀 드물거든요. 수정마리아가 한 입장, 두 입장 정도는 무지로 나오는데 이 아이는 아주 완벽하게 전체적으로 금이 골고루 잘 들어있는 예쁜 아이예요. 얘가 좀 기울었는데 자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울어 있습니다. 자구 따내서 수형 바르게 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아이도 하나 더 따라갈 건데요. 자, 마가렛금 이쁘죠? 이 아이 함께 따라갑니다. 이십이 번도 수정마리아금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이십삼 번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분 밖으로 나가고 있는데요. 아주 아주 대품이죠. 이 아이는 근데 꽃대인지 자구인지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아주 건강하다는 뜻이겠죠. 근데 뒷장이 한두 장 무지가 조금 있네요.
근데 사실 이 아이는 처음에 요 반만 금이었거든요. 요만큼 지금 뒤로 타고 가고 있어요, 금이. 이대로 키우시면 곧 이 잎장들까지 다 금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생장점이 완벽한 금이에요. 생장점에. 이런 아이들은 데려다 키우셔서 번식하셔도 좋습니다. 모주가 건강해야 자구들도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이 아이도 수정 마리아고요. 이십삼 번 어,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니까 아, 분 밖으로 넘어가요. 지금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. 자, 이 아이도 하나 더 따라갑니다. 이 아이와 함께 갈 아이는 메비나금이에요. 메비나금. 이 아이도 아주 예쁜 금입니다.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는데 올금이 살짝 섞여 있네요. 예쁘죠? 자, 이 메비나금 함께 따라가는 이십삼 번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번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수정마리아인데요. 멋진 공룡을 닮은 철화예요. 자, 전체 한번 엮임 보여드릴게요. 자, 촘촘하고 건강하고 금도 아주 잘 들어있는 예쁘고 건강한 철화입니다. 자, 요 아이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? 돌려볼게요. 철화가 엮임이 아주 반듯하고 예쁘네요. 요런 아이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십사 번 수정 마리아 철화는 어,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고요. 자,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여기 메비나금입니다. 메비나금 자구가 여기 나오고 있고요. 여기도 나오고 있네요. 자, 수정 마리아 철화와 메비나금 함께해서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번 산타마리아금입니다. 이렇게 수형이 반듯하고 예쁠 수가 있을까요? 짠, 너무 예쁘죠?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층수가 아주 높고 건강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어떻게 상처도 하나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랐을까요? 크다 보면 상처도 있고 하엽도 있고 삐뚤어지기도 하고 꽃대도 나오고 하면서 자기 몸을 많이 희생하는데 얘는 자기만 잘났다고 예쁘게 자기 몸만 뽐내고 있네요. 자, 산타마리아 금이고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자, 십오 센티미터 분을 넘어가고 있어요. 약간 대품 한번 키워보셔요. 집에서 키우시면 예쁜 도자기 분 같은 데다 키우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저는 농장이라 그냥 풀분에 심어놨는데 도자기 분에 하면 포스가 뿜뿜 할 것 같습니다. 이십오 번 산타 마리아와 함께 갈 아이 마가렛 금입니다. 이 아이도 번식도 잘 되고 예, 수형도 예쁘고 반듯한 아이예요. 데려다가 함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십오 번 산타 마리아와 마가렛 금 세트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십육 번 호피 에보니금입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지금 대품인데요. 금 상태 좋고요. 도대체 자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오, 이쪽에 세 개 있었고요. 이게 막 다닥다닥 다닥다닥 엄청 붙어 있네요, 지금. 적어도 여섯, 일곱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예쁘죠? 자, 요렇게 이십육 번 호피 에보니금 오만 원인데요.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. 십오 센티미터예요. 십오 센티미터. 이대로 키우시면서 자구 하나씩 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숫자 늘리고 싶으신 분 이 아이 데려가세요. 자, 이십칠 번 아이 황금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죠. 자구 예쁘죠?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슝슝슝 볼게요. 아, 이쪽에 오늘 제가 하나 따냈어요. 어제 따냈나? 옆에 하나가 나오고 있어서 하나를 따주면 옆에가 더 잘 크거든요. 이 아이 데려가셔서 어, 자구 하나씩 따보시고 이렇게 틈이 생기면 이 아, 이렇게 이 아이를 따내면 여기 틈이 생기잖아요. 거기에 칼이나 실 넣어가지고 커팅해서 모주는 모주대로 심으시고 자구도 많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자구가 나오는 때가 제일 행복하잖아요. 이런 식물을 키우다 보면은. 네, 이 아이도 이 아이 오늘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황금 에보니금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십팔 번 레오파드 실버 금이에요. 이 아이도 지금 대품입니다.
우리 판매할 때 작은 아이들만 판매했잖아요. 저렴하게. 자, 오늘은 대품들로 또 저렴이 갑니다. 자, 실버 레오파드 금 수형 반듯하고 전체적으로 금이 다 들어와 있고요. 예, 사진 보여드릴게요. 실버. 이름도 잘 지었죠. 정말 실버. 예, 은빛이 흐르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 대품이에요. 자, 레오파드 실버금 이십팔 번 오늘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십구 번 스타보스 금이에요. 스타보스 금은 후발인 거 아시죠? 이 아이 지금 금 잘 들어와 있습니다. 들어오는 중이네요. 이쪽은 조금 덜 들고 밑에 자구도 보이죠? 요렇게 요렇게 스타보스 금 생장점에는 금이 아주 아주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고요. 오늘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삼십 번입니다. 에메랄드 금인데요. 자, 보세요. 수형이랑 잘 보세요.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슝슝 돌려보면 전체적으로 금 잘 들어있고요. 수형도 반듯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에메랄드 금 삼십 번. 얘는 자구가 아니라 꽃대네요. 볼게요. 짠. 자, 삼십 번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에메랄드 금 오늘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녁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